자, spline법으로 그리는데 조금 미안하지만 이번에는 이렇게 그릴 거예요. 그러니까 혜선 씨는 요게 마음에 든다고 했었는데 우리는 요걸로 그릴 겁니다.
음, 네.
요걸로 그리는데 아까 그 잔상법 기억나시죠?
네.
잔상법을 하게 될 텐데 이건 좀 어쩔 수 없어요. 스케치를 여태까지 축을 똑바로 세워서 갔었지만 이번에는 그냥 기울어진 채로 합시다.
음, 네.
네.
음,
자, 잔상법 이용해서 그러면 첫 번째를 뭘 해야 되죠?
여기 밑에.
그리고 여기를 잡아서 어, 여기 안에까지 들어가는 거죠.
네. 네.
축을 한번 그려봅시다. 그래서 먼저 평면 찍고
고 여기랑.
거기다 거기겠죠? 찍고, 자, 됐어요. 이제 이에스씨 눌러서 이 명령 이제 끝납니다. 끝나고 두 번째, 자, 새로운 별 명령 중에 하나인데 두 번째는 spline입니다.
네.
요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유곡선인데 클릭한 다음에 연이어서 그려야겠죠?
네. 네.
찍고 보세요. 자유곡선이 좋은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찍고 찍고 이렇게 이어져요.
음,
근데 보세요. 제가 욕심 많게 여기까지 가야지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막 확 들어오죠?
네. 어, 네.
그래서 구간이 급할 때는 거기에 맞게 이렇게 한 번씩.
음,
그렇다고 이거를 똑바로 맞추겠다고 너무 세세하게 찍어버리면은 이 절점, 여기, 여기 있는 것들이 절점이라고 부르거든요.
네.
이 절점들이 많아버리면은 사과가 찌글찌글해져요.